자, 장교 및 부사관 전문 교육학원 알아보고 계시나요? 자, 대한민국 현재 1위 교육기업으로 현재까지 기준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특전사를 모두 포함해 전국에 8,000명 이상의 합격자를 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기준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 거고, 학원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자, 장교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가지로 보통 나뉘죠. ROTC라고 하는 학군단과 3사관생도, 그 다음에 학사, 사관 후보생으로 나뉘는데, 자, ROTC 같은 경우는 전국의 113개 대학에서 2년간 군사교육을 실시하고, 이제 육군 학생 군사학교로 발령이 돼서 진행이 되고, 의무복무 기간으로는 2년 4개월 진행을 하게 됩니다. 3사관생도 같은 경우는 대학생이 지원이 가능한 유일한 편입학 사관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학, 군사학 두 가지 학위 취득이 모두 가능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의무복무 기간은 7년입니다. 그리고 학사사관 후보생 같은 경우에는 이 대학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복무 기간은 3년으로 진행이 되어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분장학생 가산복무 선발자는 혜택받은 만큼 추가로 의무복무를 진행해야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부사관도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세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임관시 장기복무 부사관, 민간부사관, RNTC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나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복무 부사관 같은 경우는 특임 보병, 드론, UAV 운용, 사이버 전문, 항공정비, 방사선, 임상병리, 응급구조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의무복무 기간으로는 7년이 되고요. 이 보통 민간부사관을 부사관 후보생이라고 보통 많이 부르죠. 그래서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모두 지원할 수 있고, 고등학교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분들부터 진행할 수 있고, 4년의 의무복무 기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RNTC라고 해서 장교 이제 ROTC랑 좀 비슷한 개념으로 군사훈련을 진행해서 4년간의 의무복무 기간을 진행해서 부사관이 되는 활동하는 이렇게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준사관이라고 해서 육군항공준사관이라고 해서 이제 항공기 조정 준사관, 경력직 항공운항 준사관, 의무복무 기간은 이렇게 10년을 통해 10년으로 진행이 되어지고 있다는 점. 특수부대로는 육군 707, 특전사, HID, 해군 UDT, SSD, 해병대 수색대, 공군 CCT, SART 등 다양한 부대들이 있고요. 이런 쪽으로 모두 지원을 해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뭐 필기, 면접, 체력 단련, 군 진로 교육 체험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온라인 수업과 더불어서 오프라인 수업도 같이 병행을 해서 전국 단위로 해서 현재 지금 학생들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수강료, 강의라든지 수강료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하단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은데, 자, 오프라인 강의 같은 경우에는 주간, 야간, 주말반 이렇게 운영을 세 가지로 모두 하고 있고요. 자, 온라인 과정 같은 경우에는 공간 능력과 자료 해석, 지각속도, 언어 논리를 해서 현재 지금 등록금이 할인이 되셔갖고 39,000원, 그리고 상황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지금 59,000원에서 이 패키지반으로 해서 현재 지금 99,000원으로 등록이 가능하시고요. 자, 오프라인 반 같은 경우에는 필기시험 패키지반으로 49만원, 체력 단련 25만원, 면접 45만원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가지 반으로 진행이 되어지고 있고, 이 마지막으로 올인원 패키지라고 해서 자기소개서, 필기시험, 체력, 면접을 포함해서 119만원으로 해서 진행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특수부대 체력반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특전사나 UDT, SART 등 체력반 수업을 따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석사과정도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과정을 통한 석사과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죠. 군 장교나 부사관분들 같은 경우. 그래서 현재 군인대학원 정규 등록과정 50% 부분도 할인하고 있다 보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뭐 학위증이 없어서 대학원 진학을 못하시는 분들, 해서 2년제 또는 뭐 이제 4년제 학위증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빠르게 학위 취득할 수 있는 방법도 안내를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궁금하신 점은 하단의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그 장교 부사관 전문교육학원 관련해서 오랜만에 영상 촬영 한번 해보게 됐고요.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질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